인색합니다. 예, 우리 최화영 쌤이 예, 카페 로얄 시연회 진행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문화르네상스 회원 최하영입니다. 송년회가 무르익어가는 이 시간에 더욱더 낭만, 낭만적인 분위기를 더해주는 멋장이 커피 카페 노얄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여기 예, 각 테이블에 선생님들 한 명씩 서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 테이블에 예, 저, 예, 예, 이원 선생님 여기 있고, 자, 저기 예, 최현주 선생님 일 번 테이블로 와주셔서 예. 자,
예, 일 번 테이블 우리 천선희 쌤.
예, 예, 전석희 선생님 배치됐습니까?
예, 예.
예, 예. 자, 지금부터 카페 로얄을 시작하는데요. 진행은 어, 우리 한국문화르네상스 최하영 선생님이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문화르네상스 회원 최하영입니다. 송내, 송, 송년회가 무르익어가는 시간에 더욱더 낭만적인 분위기를 더해주는 멋장이 커피 노얄 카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카페 노얄은 황제의 커피라는 의미이고 프랑스 나폴레옹이 황제가 즐겨 마셨다는 칵테일입니다. 간단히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여러분과 함께 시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노얄 티스푼을 잔 위에 걸치고 각설탕을 올린 후 브랜디를 붓고 불을 붙이면 푸른빛이 올라오며 환상적인 분위기가 연출되겠습니다. 각설탕이 모두 녹으면 티스푼으로 차를 저어서 마시겠습니다. 오늘은 커피 대신 홍차로 대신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홍차를 이용한 카페 노얄 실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테이블에 선생님들이 한 분씩 하고 계시는데요. 잔에 차를 따라 주십시오.
차를 다 따른 후 티스푼을 잔에 걸치고 설탕을 올려주십시오. 티스푼이 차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여 주십시오.
자, 티, 티스푼이 예, 차에 빠지면 안 됩니다. 손으로 티스푼을 딱 잡아주시고요. 거기에다가 브랜디를 부어가지고 불을 붙일 겁니다. 자, 예, 티스푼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빠지지 않도록.
준비가 다 되었으면 브랜디를 붓고 불을 붙여주세요.
선생님, 불 붙이고. 어, 불이, 예, 불 붙인다.
불을 다 붙이셨으면 주변에 스위치 가까이 계신 분은 불을 꺼주십시오.
잘 붙네. 작년에 하나 받쳤는데 올해는 잘 붙네.
불을 끄고 나면 푸른빛이 올라오며 환상적인 분위기가 연출되겠습니다. 각설탕이 다 녹으면 티스푼으로 차 같이 저어서 마시겠습니다.
준비 다 되셨습니까?
네. 설탕이 다 녹으면 티스푼으로 차와 함께 저어서 마시면 되겠습니다.
아, 미리 다 끄셔야 돼. 자, 저쪽에 보시면 저기가 우리 회장 잘하고 계시네요.
연말에
어, 찍어, 찍어.
로얄 카페는 식사 후에 드시면 더욱더 맛있다고 합니다.
자, 설탕이 다 녹으면 저어서 드시면 됩니다.
네, 차를 음미하여 주십시오.
자, 다 만드셨으면 드셔보셨습니까? 예, 홍차에 브랜디를 가미하면 또 다른, 예, 맛이 이렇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원래 카페 로얄은 나폴레옹이 가장 좋아했던 거고요. 커피에다가 이거 브랜디를 섞어가지고 마셨던 건데 오늘날 우리는 차에다가 이렇게 해서 오늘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카페 로얄은요, 처음에 커피를, 아니, 차를 우리고 나서 거기에다가 티스푼을 얹어서 각설탕을 얹고 거기에다가 어떤 물이라든지 차가 들어가면은 불이 붙지 않습니다. 그래서 도수가 높은 브랜디를, 어, 끼얹어 가지고 불을 붙이면은 푸른색 불빛이 올라오는 것들이 여기에서 맛과 시각적인 아름다움을 즐기면서 마시는 것이 카페 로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예, 그냥 차만 드시는 게 아니고 오늘 이렇게 해서 정말로, 예, 어, 브랜디를 섞어서 마시는 홍차 맛이 어떤지 올해 이천십구 년, 어, 그죠? 송년 행사에서 마셨던 내 카페 로얄의 맛은 첫사랑 그 사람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맛이다 생각하고 좋은 사람들을 마음속에 생각하면서 한 잔 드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 한국 문화 르네상스 차 송년, 차, 송년차에 오시지 않으면 이런 경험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차 맛이 어떻습니까? 예, 오늘 이 로얄 카페 로얄 시연을 처음 하시는 분만 박수 좀 치보세요. 아, 예. 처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아직까지 이 차 맛은 맛을 보지 못했는데 나중에 마치고 저 혼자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